자, 12번 문제는 이렇게 부등식으로 나와져 있을 때는 무조건 이 최대 최소를 찾기 위해서 경계와 내부로 나눠서 계산을 한다. 그럼 첫 번째, 내부를 조사한다라는 건 뭘 조사하는 거라 그랬냐면 임계점을 조사하는 거라 그랬고, 임계점이라고 하는 것은 다변수함수에서 주어진 이변수함수를 x로 미분하고 y로 미분해서 둘이 동시에 0을 만족하는 점을 찾는 게 임계점을 찾는 거였어. 그래서 이 식을 갖다가 x로 미분하게 되면 2x 더하기 2인 거고 y로 미분하게 되면 2y 더하기 2인 건데, 얘네 둘이 동시에 0이 되는 그런 x, y는 뭐라고 얘기할 수 있냐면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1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다. 그러면 그런 점에서의 함수 값을 계산을 해보게 되면 마이너스 1이랑 마이너스 1이 들어가게 되면 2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2가 나온다. 그러면 얘를 뭐라고 얘기하는 거냐면 하나의 최대 최소 후보라고 얘기하는 거야. 두 번째, 경계. 경계라고 하는 건 뭘 만족시키는 걸 경계라고 하는 거냐면 는을 성립시키는 구간, 즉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8이 만족되고 있는 요런 구간에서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2y의 최대 최소를 찾으라는 거거든. 근데 봐봐, 는 8이 성립하고 있다. 그러면 얘를 일단 뭐 처리할 수 있어? 8 처리할 수 있는 거야, 이렇게. 그러면 나는 이거 최대 최소를 찾기 위해서 결국 이거의 최대 최소만 찾으면 되는 거야. 근데 이것조차도 지금 8 더하기 2 x 더하기 y로 묶게 되면 이 x 더하기 y의 최대 최소만 찾으면 되는 거지. 그러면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지금 8이고 나 누구의 최대 최소 찾기를 원해? X 더하기 y의 최대 최소를 찾기를 원한다? 그러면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 x제곱 더하기 y제곱 써놓고 크거나 같다 뭐보다 x 더하기 y의 전체 제곱. 그러면 x랑 y의 상수항이 여기 제곱 제곱해서 오는 거니까 이거 계산하고 나면 2 곱하기 8이지. 그러니까 이게 뭐가 돼? 16이 되면서 x 더하기 y는 사실 4와 마이너스 4 사이에 있다고 얘기할 수 있게 되는 거야. 그러면 여기 전체에서 가장 큰 최대값은 4인 건데 뭐가 산 거야? 얘가 산 거니까 전체의 최대값은 여기서 4 들어가면 8이니까 16. 최소값은 마이너스 4가 들어가니까 0이다. 그러면 이 값, 아니 뭐야. 이 값, 이 값. 아까 전에 얘 중에서 가장 큰 게 최대, 가장 작은 게 최소니까 얘가 최대, 얘가 최소가 되는 거야. 근데 둘을 더하라고 하니까 14 같은 게 정답이 되겠지. 그래서 정답은 1번인 거야.